오, 영원한 친구. 오, 행복한 마음. 오, 즐거운 인생. Yeah.
네, 안녕하세요. 현대고를 졸업하고 이번에 울산현대에 합류하게 된 문정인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울산현대에 올해 입단하게 된 이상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 목표가 원래 고등학교 졸업하고 예, 프로에 올라오는 것이 목표였는데 그 목표를 달성해서 기쁘지만 안주할 게 아니라 그 프로 형들이랑 경쟁해서 살아남는 게 제 목표입니다.
그 좀 워낙 프로가 모두가 꿈꾸는 무대이기 때문에 뭐 어디 갈지 결정할 만한 그런 게 아니라 당연히 프로 왔어야 된다고 생각했고, 그렇게 또 불러주시니까 너무 감사했고, 그리고 이 프로에 오면 정말 좀 딴 거 신경 안 쓰고 운동만 할 수 있겠구나 생각도 해서 네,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. 유소년 때 훈련에 비해서 체력적으로는 좀 많이 힘든데 그래도 또 훨씬 배울 것도 많고 이 자리가 좀 영광된 자리잖아요. 그래서 좀 힘들 그 새 없이 좀 되게 즐거운 것 같아요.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게.
뉴스에서는 함박 스테이크가 나오면 프로에는 진짜 스테이크가 나오거든요. 그때 딱 거기서 딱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항상 그 저희가 유스에서 밥을 먹다 보면 옆에서 고기 냄새가 나요. <laughs> 삼겹살 굽는 냄새가. 근데 이렇게 와서 직접 먹으니까 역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. 너무 그 물론 엄청 영광된 자리고 정말 모두가 다 가고 싶어하는 자리지만 또 그거에만 얽-, 얽매여서 이렇게 좀 정신이 팔리기보다는 저한테 주어진 것들만 이렇게 최선을 다하다 보면 좀 좋은 결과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뭐 만약 거의 월드컵에 나가게 된다면 그 사 강 이상은 가야 하지 않을까.
지금 그 일단 포르투갈 전지훈련에 들었지만 일단 든 것은 정말 기쁘지만은 일단 올해 오월 달에 유이십 월드컵 최종 명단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포르투갈 가서 최고의 모습과 제 좋은 인상을 보이는 게 제 목표고, 그다음에 더 이제 최종 목표인 그 이십 세 월드컵에 꼭 최종 명단에 들어서 이제 그 월드컵의 전경기를 소화하는 게 제 목표예요.
우리가 육 년, 육 년 동안 가장 친했고, 어, 상헌이한테 참 육 년 동안 보고 배운 점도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항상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아이니까 앞으로도 그렇게 하면 되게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.
지금까지 어, 고등학교에 있었으면서 좀 부상도 많이 있었는데 올해는 진짜 정말 아프지 말고 그냥 승승장구했으면은 제 바람입니다. 친구로서 말해주고 싶습니다.
너 서로 이런 거 이야기 안 해봤죠?
아니, 자주 해요.
자주 해요. 네.
어, 진짜.
네. 아, 저희는 스스럼 없어요, 진짜로. 팬 여러분들, 어, 아직 스무 살이고 어리지만 네, 정말 더 열심히 해서 항상 팬들, 팬분들한테 이 승리라는 즐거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듬직한 울산현대 수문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울산현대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홈경기 열릴 때마다 그 팬분들 많이 바쁘시겠지만 많이 응원하러 와주시고 꼭 올해에는 형들과 저를 또 잘 따라가서 꼭 이렇게 중고등학교에 싹쓸이 우승한 만큼 올 K리그 꼭 우승할 거라 믿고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끝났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